다리를 이렇게 주물러 줄 때 엄마는 편안한 감정이 느껴져.
딩동에 평안어.
오! 맞췄다!
어, 불을 껐어.
응,
여기 불, 온, 온 전체 다.
응.
근데 나 혼자만 있어.
혹시 무서움?
네.
두려움? 오,
그 생각만 해도 무서워.
응. 정말 엄마도 어릴 때 그랬어.
누가 불 끄고 잘자 하고 어, 아무 데도 불 안 킨데?
응,
귀신 소리 들릴 것 같았어.
어, 맞아.
이번엔 유치원에서 엄마가 데려다 줬어, 유치원에.
응, 응, 응,
그리고 엄마가 가했어.
응,
엄마한테 하고 싶은 얘기도 못했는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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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, 으, 이거.
응, 응, 응. 서인이 슬픔? 어, 딩동댕.